안녕하세요. 권미란입니다. 배터리주가 비상할 때까지 배터리 위클리는 계속됩니다. 주간 기준 배터리주 동향과 뉴스를 체크하는 위클리 배터리 뉴스. 자, 먼저 배터리 팔 대 종목의 외국인 지분율 십이월 십팔일 수요일 종가 기준과 공매도 잔고 비중 십이월 십육일 월요일 종가 기준 살펴볼게요. 엘지에너지솔루션 외국인 사 점 칠구 퍼센트, 공매도 영 점 오팔 퍼센트. 포스코홀딩스 외국인 이십팔 점 이이 퍼센트, 공매도 영 점 일 퍼센트, 포스코퓨처엠 외국인 비중 구 점 칠 퍼센트, 공매도 이 점 육팔 퍼센트로 코스피 공매도 잔고 일 위입니다. 엘지화학은 외국인 삼십삼 점 오팔 퍼센트, 공매도 영 점 영사 퍼센트, 에코프로비엠 외국인 십일 점 이삼 퍼센트, 공매도 잔고 삼 점 사오 퍼센트, 코스닥 공매도 잔고 이 위 기업이고요. 에코프로가 외국인 지분 십구 점 칠육 퍼센트입니다. 공매도 잔고는 이 점 팔이 퍼센트로 코스닥의 삼 위입니다. 나노신소재 외국인 팔 점 구삼 퍼센트, 공매도 영 점 오구 퍼센트, SK이노베이션 외국인 십사 점 영칠 퍼센트, 공매도 영 점 영칠 퍼센트, 금양 외국인 구 점 오오 퍼센트, 공매도 잔고 영 점 일팔 퍼센트입니다. 전체적으로 외국인의 배터리주 지분이 좀 줄었는데 늘어난 건 에코프로 비엠 하나네요. 지난 한 주간 배터리 관련 뉴스들 가운데 베스트 파이브 꼽아보겠습니다. 먼저 오 위는 대기업들 타법인 지분 투자 최다는 이차전지입니다. 국내 대기업들이 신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서 최근 삼 년간 지분 투자를 가장 많이 한 타법인은 이차전지였습니다. 기업분석연구소 리더스 인덱스가 국내 매출 상위 오백 대 기업 중 올해 상반기 사업 보고서를 제출한 삼백오십사 개사의 타법인 출자 현황을 분석한 결과 이들 기업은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올해 상반기까지 타법인 천삼백육십팔 개사의 지분을 취득했습니다. 총 출자 금액은 최초 취득가 기준 십이조 팔천이백십이억 원이었는데요. 조사 대상 기업들이 지분 투자를 가장 많이 한 업종은 역시 이차전지였습니다. 삼 년 반 동안 백 개 기업에 총 사조 칠천십팔억 원을 투자했는데 이는 전체 투자 금액의 삼십육 점 칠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어 콘텐츠 엔터 분야 일조 구천칠백육십구억 원, 바이오 신약 개발 일조 오천구백십팔억 원, 친환경 에너지 일조 오백이십칠억 원, 인공지능 빅데이터 팔천백칠십육억 원 순이었습니다.
최근 대기업들의 투자 증가가 두드러진 분야는 로봇과 드론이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아홉 개사에 백사십사억 원 투자해서 지난해 기준 스물세 개사 천십억 원으로 뛰어올랐습니다. 올해 상반기 투자 금액도 아홉 개사로 천삼십삼억 원으로 집계됐는데요. 다음은 사 위 테슬라 팔 퍼센트 급락, 사상 최고서 후퇴, 트럼프 당선 이후 최대 낙폭입니다. 테슬라의 주가가 팔 퍼센트 넘게 급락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된 이후에 가장 크게 하락을 한 것이죠. 테슬라가 현지 시간 십팔 일 팔 점 이팔 퍼센트 내려서 사백사십 달러 선에서 마감됐습니다. 전날까지 사백팔십 달러 가까이까지 올라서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었는데 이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도 삼 퍼센트 넘게 급락하면서 테슬라의 하방 압력이 커졌습니다. 미국 연준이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예상대로 이십오 비피 금리를 인하했지만 이날 나온 점도표에 따르면 내년 전망치가 일 퍼센트 금리 인하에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하로 인하폭이 줄어들면서 매파적 신호로 해석됐습니다. 여기에 바클레이즈가 십팔 일 테슬라에 대해서 보류 등급을 유지하면서 목표가 이백칠십 달러를 제시했습니다. 바클레이즈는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랠리의 규모에 놀랐고 펀더멘털과 얼마나 큰 괴리를 보이는지 감안할 때 주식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점점 더 혼란스러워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앞서 웨드부시 증권과 미즈호 증권이 제시했던 목표가 오백십오 달러와는 대조적이었죠. 웨드부시는 목표가를 사백 달러에서 오백십오 달러로 높이면서 강세장에 가면 테슬라 주가가 육백오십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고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아이브스는 보고서에서 최근의 테슬라 주가 상승은 도널드 트럼프의 당선으로 인한 새로운 상황에 근거한 논리적인 움직임이라고 평가했는데요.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는 이번 선거에서 트럼프를 전적으로 지지했고 차기 행정부 산하 정부 효율부의 수장을 맡게 됐습니다. 다음 삼 위 뉴스는 이차전지 양극재 수출량 최저, 국내 업체와 가격 격차 확대입니다. 지난달 국내 양극재 수출액이 연중 최저치를 기록한 가운데 중국산 공세와 트럼프발 불확실성 등으로 내년에도 디레이팅, 주가 수익 비율 하락이 지속될 것이라고 전망됐습니다. 한화투자증권은 십팔 일 이차전지 양극재 십일월 수출액 코멘트라는 리포트에서 이러한 의견을 제시했는데요. 한화투자증권은 트럼프 불확실성으로 국내 이차전지 업종 주가 조정이 이어지고 있다면서 양극재 업종은 내년에도 디레이팅이 일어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리포트에 따르면 최근 배터리 출하량은 점진적인 회복세지만 배터리 업체들의 연말 재고 조정 영향으로 양극재 수출량은 감소했는데요. 한화투자증권은 십일월 국내 양극재 수출액과 수출량은 각각 삼억 육천만 달러, 만 사천 톤으로 전달 대비 구 퍼센트, 오 퍼센트 각각 하락했다며 양극재 수출량은 올해 들어 최저치를 기록했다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리튬 가격이 하락 사이클을 거치는 가운데 중국과 한국 업체 간 가격 격차가 확대됐다며 이는 중국의 공급 과잉 여파이며 단기간에 해소되기 어려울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에너지 트렌드에 따르면 이달 중국 엘에프피 배터리 가격은 오십이 달러 per 킬로와트시, 양극재 가격은 오 달러 per 킬로그램까지 떨어졌지만 국내 엔씨엠 셀 가격은 백 달러 per 킬로와트시 내외, 삼원계 양극재 수출 가격은 이십오 달러 per 킬로그램입니다. 한화투자증권은 내년 유럽 탄소 배출 규제가 강화되면 완성차 업체는 적자만 기록하는 전기차를 울며 겨자 먹기로 판매해야 하는데 유럽 완성차 입장에서 저렴한 중국 엘에프피 배터리를 채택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유럽 내 배터리 점유율이 중국 쪽으로 우세할지 지켜봐야 하는데요. 한화투자증권은 국내 업체들도 이천이십육 년부터 엘에프피 배터리 양산을 본격화할 계획이지만 초기 국내 업체 엘에프피 배터리에 중국산 양극재가 탑재될 것이라며 고전압 미드니켈 배터리 수요 확대나 국내 엘에프피 양극재 양산이 본격화되기 전까지 국내 양극재 업체들의 프리미엄을 기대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올해 사 분기 실적도 포스코퓨처엠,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 엘지화학 등 배터리 양극재 합산 매출액이 이조 사천억 원으로 시장 전망치를 밑돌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한편 국내 유일 음극재 기업인 포스코퓨처엠은 최근 공장 가동률이 평균 삼십 퍼센트대까지 떨어지고 일간 기준 십 퍼센트대를 기록하는 날도 생기면서 사업 철수를 고민해야 하는 단계까지 왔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포스코퓨처엠이 만약 사업을 철수하면 국내 음극재 생산 기업은 한 군데도 없게 되죠. 현재 국내 소재 업체는 적자, 중국 소재 기업들은 흑자를 남기고 있습니다. 국내 배터리 셀사들도 중국 소재 비중을 늘리고 있다는데 중국 제품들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싼 가격에 시장에 풀리게 되면서 셀 업체로서는 어쩔 수 없는 입장이라고 합니다. 생산 비용을 낮추기 위해서 중국 공급망을 활용하려는 국내 배터리 셀사들도 생존 경쟁에 치닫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는 중국 정부의 조 단위의 보조금 투입을 바탕으로 공급 과잉 상태와 가격 인하를 중국 관련 기업들이 주도하고 있기 때문이죠.
한국배터리 산업협회 측은 상대적으로 규모가 큰 셀사와 달리 소재 기업들은 현금 고갈이 투자에 미치는 악영향이 더 크다면서 산업정책의 부재로 인해서 중국 기업과의 격차가 벌어지게 되면 나중에는 국내 배터리 소재 기업들이 따라가지 못할 수도 있다고 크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 위 배터리협회 이천이십팔 년까지 K-배터리 표준 이십사 종 개발 계획입니다. 한국배터리 산업협회는 십팔 일 서울 코엑스에서 K-배터리 표준화 포럼을 열어 산업계 수요 기반 배터리 표준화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협회는 배터리 산업 분야별 전주기 분과위원회 아홉 개를 구성해서 이천이십팔 년까지 총 이십사 종의 표준 개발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현재 배터리 분야의 국제표준은 소재로서 리튬 이온전지 소재의 화학적 분석법이 개발돼 있고, 응용 분야나 환경 분야는 재활용 표준은 별도로 없고요. 탄소 발자국 관련 표준은 개발이 진행 중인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주요 내용은 차세대 전지 소재 표준 확대, 화학 전기 화학적 분석법 표준 고도화, 응용 분야별 시험 방법 표준화, 사용 후 전지 잔존가치 등급화, 재활용 소재 코드화, 사용 후 전지 위험도 분류 및 운송 지침 등인데요. 우수한 성능과 높은 안전성을 갖춘 고품질 배터리 사용시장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표준 개발과 대상 범위 확대가 필요하다고 협회 측은 설명했습니다. 협회는 이번 로드맵 수립을 통해서 성능과 안전성이 우수한 국내 배터리 기술력에 대한 표준 선도와 글로벌 규제의 표준적 대응 체계 구축의 시작점으로 기대하고 있다면서 향후 국가기술표준원과 업계 간의 협력을 통해서 표준 개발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 및 추가적인 수요 발굴을 진행해서 K-배터리 표준화 전략 마련의 기초로 활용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일 위는 트럼프 측 관세 부과 후 개별 협상 이 차 전지주 주르륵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의 정권 인수팀이 전기차에 대한 지원을 대폭 줄이고 이 차 전지 소재에 대해 전 세계적인 관세를 부과한 뒤 국가별로 협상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번 주 이 차 전지주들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트럼프 인수팀 내부 문건을 입수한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인수팀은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근거한 최대 칠천오백 달러 규모의 소비자 세금 공제 보조금에 대해 폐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엠과 현대차, 테슬라 등에 타격을 줄 수 있는 내용이죠. 더 심각한 건 전기차 공급망에 관세를 부과하자는 방안인데요. 여기에는 특정 품목의 수입 제한의 구실로 국가 안보를 내세우는 무역확장법 이백삼십이 조를 동원하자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이는 중국산 전기차, 부품, 배터리 소재 등 중국의 value chain을 차단하겠다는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강력한 의지를 엿볼 수 있는 대목인데요.
인수팀은 또 조 바이든 행정부에서 전기차 충전소 건설 등에 투입할 예정이던 칠십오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십조 칠천팔백구십오억 원 규모의 정부 예산 사용처를 배터리 소재 가공과 국가 방위 공급망, 중요 인프라로 전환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배터리와 핵심 광물 등은 방위 생산에 필수적이지만 전기차 충전소는 그렇지 않다는 이유에서인데요. 또 배터리 소재에 대해서 전 세계적으로 관세를 부과하고 미국 내 생산을 장려하면서 이후 동맹국들과는 개별적인 협상을 통해서 예외를 부여하거나 면제하는 방안을 인수팀이 권고했다고 로이터는 보도했습니다. 로이터는 또 인수팀의 계획은 전기차 생산과 충전소 건설을 장려하는 데 사용되는 예산의 우선순위를 국방으로 돌리는 것이라면서 여기에는 배터리와 핵심 광물의 공급망에서 중국을 배제하려는 것이 포함된다고 분석했습니다. 자, 이렇게 가격 압박으로 인해서 중국의 공급망을 조금 확보하려는 배터리 셀사나 전기차 업체들 움직임이 있지만 미국 정부, 트럼프 이 기 행정부는 아주 명확하게 특히 배터리 소재 분야에 있어서 또 핵심 광물까지 중국을 배제하려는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고요. 관세를 무기로 해서 동맹국들과는 차후에 협상을 통해서 이에 대해서 예외를 하거나 면제하는 방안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K-배터리 소재를 살리기 위해서는 우리 정부의 외교적인 능력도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배터리주 주가가 비상할 때까지 배터리 위클리는 계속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